Hi, 인현 아주머니의 소소한 일상을 통해서 행복을 찾아보자 시간이 되었습니다. 빠바바. 네, 샴페인이라도 터뜨려야 되지 않을까요? 네. 지금 여러분들은 뭐하고 계세요? <laughs> 아, 진짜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요? <laughs> 그리고 가장 힘든 건 제가 볼 때는 물질적인 어려움이나 이런 것보다 더 힘든 건요, 사람들 간의 감정적인 소통이 안 될 때 참 힘든 것 같아요. 그거를 어렸을 때는 그런 걸 몰랐거든요. 근데 진짜 나만 몰랐어요. 이 노래 좋지 않나요? 한번 보세요. 아, 음악 감상하고 가시는 걸로. 아, 세상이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요. 진짜 21년 만에 나와서 이곳저곳 새로 다 가보니까요. 진짜 어린아이 유치원 같은 그런 수준이에요. 저 이거 좋아요. 손 흔드는 거 리모컨 대신 눌러주세요. 저 못 눌러요. 지금 운전하기 때문에. 근데 사람들은 자기네들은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여유롭지만 모르는 곳 찾아가서 또 물어물어 가고 운전해서 가고 이게 진짜 힘들어요. 한 번에 간 동네를 한 번에 쫙 갔다 한 번에 쫙 오나요? 찾는 것도 헤매는데 내비가 있어도 여러분들 찾아요. 내비 있다고 해서 다 잘 찾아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 우리 50대들, 60대들 너무 바빠, 빨라. 아니 빨리 그거 하고 나서 어디 가시나요? 아니 갈 데도 없고 집에 있는데도 왜 이렇게 바빠요? 아, 그럴 때는 좀 안 바빴으면 좋겠어요. 진짜 마음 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요, 독립 아무나 못합니다. 진짜 내가 내 아들들 지키려고 독립했다가 진짜 지금은 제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져요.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일들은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 넘어갈 때 제 심정은요, 굉장히 고통스러워요. 상처받고요. 아니 50 먹은 이 아주머니도 이렇게 상처받고 멘탈 깨지는데 젊은 10대, 20대, 30대 애들은 어떻겠냐는 거예요. 제가 고개 흔들고 있잖아요, 지금. 이건 아니야. 아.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그런 걸 잘 못 느껴요. 뭐 순수했고 또 모르니까 또 어른들이 가르쳐줬고 그러면 그냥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았고, 그리고 지금 시대가 진짜 많이 변했어요, 여러분들. 진짜 그런 말 쌍팔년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지금. 아, 그리고 왜 자기 삶을 자기가 살고 만난 지도 얼마 안 된 제 삶에 대해서 왜 이렇게 말들이 많아요. 나 진짜, 아우, 나 진짜 힘들어. 그러니까 애들이 얼마나 힘들게 직장, 집에서 진짜 좋은 대학 해고 지 엄마 아빠가 뻑적지근하게 공부시키고 훌륭하게 유학 같은 거 했는데 조직사에 들어가가지고 그 나이 드신 분들의 그 꼰대 같은 옛날 사고방식에 말이야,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진짜 비통해요, 비통해. 진짜 이 50대 아주머니도. 아, 요즘 트렌드 모르잖아요. 아니, 모르는 분들 왜 이렇게 말이 많어 도대체가. 난 진짜. 아니, 요즘에는 눈, 이렇게 예를 들면 눈을 화장을 할 때 눈꼬리 빼요. 요즘에는 이렇게 라이너로. 근데 이제 그분은 좋은 말로 했겠죠, 저한테. 근데 눈화장이 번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래요? 하고 이렇게 했는데 번진 게 아니고 눈꼬리에 라인을 제가 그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아, 요즘은 다 화장을 이렇게 한다. 근데 이제 옆에 있는 부장님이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요즘에는 화장 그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그 어르신들이 좀 멋져갔겠죠. 그러나 저는 괜찮아요. 근데 요즘 젊은 애들은요, 그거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럼 받아친다니까요, 여러분들. 우리는 어른들을 존중하고 예의범절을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개인적인 프라이버시적인 그런 것들은요, 알아도 여러분들 상대편이 친하지 않으면 말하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들 진짜. 아니, 나는 4시에 일어나고 초저녁에 자면 12시에 일어나서 밤새 일하고 공부하고 이런 사람인 거 모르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그래서 제가 모르면 알려드려야죠. 저요, 내가 그 앞에서 얘기를 못하겠어요. 저는 진짜 아직까지는 쌩까면 그 사람 몇 번 경험하고 해서 말해도 못 알아들어요. 아, 시끄러워. 전문용어 나오면 시끄러워 뒤지겠어요, 진짜. 음악도.
아니 그러면 봐봐요. 아니 내가 천안에서 이태 살다가 평택을 갔어. 그럼 저 진짜 차 놓고요. 주차장을 놓고 이제 거기를 찾아갔어요. 번지수를 알려주면 빠른데 평택역 근처래. 평택역 근처 한두 개지라고. 건물이 한두 가지요. 제가 그 길을 아나요? 그래 헤매요. 그냥 번지수 따라 딱 쳐주면 가서 주차할 데가 없으면 제가 돌아서 다 그래가지고 갔더만 찾을 수가 없는 거야. 아무리 걸어도 건물이 안 보여. 그래가지고 이제 할 수 없이 다시 가서 차를 끌고 이제 그 건물까지 갔는데 거기는 이제 자동 주차를 하는 거예요. 근데 또 산타페는 주차가 안 된대. 그 시간은 다 됐고. 그래가지고 이제 했더니 이제 그러고 이제 차를 이동을 하는데 일이 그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저는 많다고요. 여러분들 뭐 그 한 공간에서 꾸준하게 그 일을 몇십 년 하고 했으면 별로 변동사항이 없지만 저는 요번에 막 쓰나미, 일본 쓰나미 온 거는 온 것도 아니에요. 제 인생에 쓰나미가 왔다고요. 와서 그거 다 추스르냐고 얼마나 폐가 된 그 저 자신과 제 주변의 환경을 얼마나 제가 그거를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진짜 잠 안 자가면서 날밤 새가면서 혼자 그걸 다 청소하고 그랬는데 그들은 몰라. 그래 좋다. 그들이 몰라서 그런 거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만난 지 두 번, 세 번 만났는데 첫날 만난 때부터 저의 삶의 방식에 가지고 논하면 제가 기분 좋겠어요? 그래서 그랬어요. 아니 그러면 오바 아니에요, 오바? 아니 저는 그 피드백이 이 한 분한테만 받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멘탈이 깨진다고요. 힘들어 뒤져서 힘들어서 여러 번 자살도 하고 힘들어서 죽을 뻔했다고 진짜. 자존심 상한 거는 둘째치고 너무 비참해서, 아니 내가 이때 살다 살다 이런 별 그지 같은 꼴을, 전문용어 나갑니다. 그지 같은 꼴을 다 당하면서 제가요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걸 아는 벗들은 안 하는데 모르는 처음 만난 사람들이 만나자마자 얘기부터 해요. 자기 생각을 얘기해요. 나는 그들의 생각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주고 말 안 하는데, 그럼 내가 그들의 그런 말을 하면 그들은 좋아하나요? 100%가 아니라요. 지나가는 아저씨들도 기분 나빠하고 지나가요. 그런데 왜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시나 이거죠. 내 말은. 본인의 단점을 누가 지적하면 싫어하면서 왜 남의 단점이 아니라 모르고 자기의 그 생활 태도 습관대로 상대편에게 얘기하는 건요. 그 실수하시는 거예요.
Hi, 아유, 신호 걸렸어요. Hi, 아이고. Hi, 선철님. Hi, 선철님. 주한이 thank you. 아니, 옥선님 thank you. 아, 경희님. Hi, 여자가 좋아요. 아우, 남자들 진짜. 아우, 아시죠? 경희님, 남자들이란. 아우, 멋있어. 뻥인 거 아시죠? 간성님 thank you. 진도님 thank you. 아니지, 혜원님 thank you. 국주님 thank you. 창호님 hi. 아, 다시 다시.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좀 편하게 살자고요. 좀 자신의 그 말하고 싶은 거 좀 참으세요. 왜 이렇게들 못 참아요? 아니, 바쁘고 자기 못 참고. 아니, 이 사람은 이거 하라고 그러고 저 사람은 저거 하고 나는 몸이 한 개야. 그럼 어느 거를 해야 되나요? 저는. 그리고 이 사람 화내 안 한다고, 저 사람도 화내 빨리 안 한다고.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 잘못인가요? 내가 무슨 도라에몽입니까? 말하면 쫙 해놓고 말하면 쫙 해놓고 내가 슈퍼우먼도, 내가 슈퍼맨입니까? 저는 손오공도 아니에요. 내가 손오공이었으면 검법인가 해서 나가 닮은 손오공 여러 명 만나서 여기도 일하게 하고 저기도 일하게 하고 하겠으나 저는 그냥 평범한 아주머니라고요. 이 아주머니에게 왜 이렇게 보는 사람들마다 이렇게 요구 조건이 많냐고요. 왜 이렇게, 아유, 미쳐 뒤지겠다고요. 진짜 전문 용어 나가요. 너무 진짜 힘들어요. 지쳐요. 아니, 열심히 살고 있는 사람한테 왜 자꾸, 아니 열심히 살고 가고 있는데 거기 계속 뒤통수 치면서 더 열심히 더 열심히, 너 어떻게 더 열심히 하냐고 지금 이 상황에서. 그리고 내가 잠도요 저 3, 4시간밖에 못 자요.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전방에 사고 다발 주행 구간입니다.
잠 많이 자는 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늦잠 자지 말고 빨리, 빨리 일어나. 내 늦잠 자본 적이 없어. 그러면 황당하지 않나요? 아, 진짜. 내가 동대 북도 아니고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나한테. 아, 너무 사람이 안 돼, 안 돼. 그래도 이 인연 아주머니는 네, 선하게 가는 신호 걸렸습니다. 신호등은 쉬는 시간이에요, 저에게 있어서. 아, 하여간 다들 thank you시고요. 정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르는 사람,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한테 생각해준다고 하는 말들, 그거 절대 생각해주는 말 아닙니다. 안 좋은 말이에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아, 바이바이. 저 나가야 돼요. 저 이제 집중하는 걸로. 진짜 막 억울해서 해고 말하고 싶은 거 내가 억울해가지고 매일 하루에 몇 편 만나는 사람들 다 나한테 얘기해. 아니 이렇게 나한테 얘기를 이렇게 못해서 전생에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그렇게 그동안 얘기 안 해서 어떻게 살았어요 도대체가. 신호 걸릴 때 끊을게요. 지금 못 끊어요. 나 운전해야 돼서. 아니 시계를 쪼개고 쪼개고 진짜 시간이 그냥 할 게 많고 잠자는 시간도 부족해 죽겠구만. 그렇게 열심히 사는 인연 아주머니한테 그냥 게으르고 늦게 자고 막 이런 사람들이 다 저한테 가르쳐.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라는 노래가 생각나네요. 윤시대님의 여러분. 아, 음악 듣고. 하여튼 저기 신호할 때 끊을게요. 나 지금 못 끊어요. 운전에 집중해야 돼요. 운전할 때 집중하시고 딴짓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지쳐요. 제가 너무 지쳐요. 아니 일이 힘들어서 지치는 게 아니라 그 말 때문에 막 지쳐요. 막 스트레스 막. 아니 알긴 아는데, 아 그럼 알긴 아는데 해도 너무하는 거야. 내가 멘탈이 깨지는데 어떻게 그 말을 계속 듣고 있냐고요. 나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여러분 아셨죠? 좀 참조해주세요. 바이바이. 행복하세요.
아가씨도.